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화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이제 오 일만 지나면 또 시월 달도 끝이 나게 되는데 어제 저녁부터 비트코인의 가격의 회복세가 현재까지 큰 탈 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장상황이 지속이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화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용 전해드리기에 앞서서 어제 하나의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연기금 협회 중 하나인 교직원 공제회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투자할 계획이다 라는 소식이 나왔었는데요. 예, 오늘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한국교직원 공제회가 공식 사이트를 통해 비트코인 관련 상장 지수 펀드에 대한 투자를 전혀 검토한 바 없으며 어떠한 계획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발언을 한 것인데요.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을 기준으로 연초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와 더불어 인식의 변화 또한 이루어지며 몇 년 전과는 완전하게 다른 암호화폐 생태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 혹시 암호화폐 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까요? 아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간편할 뿐 아니라 혜택 또한 기존 시중은행들과는 비교가 안 되는 정도인데 개인적으로도 비자에서 발급한 암호화폐 카드를 들고 실제적인 사용을 하고 있는 중이죠. 이처럼 현재 비자와 마스터카드 등 결제 기업들은 암호화폐 시장으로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아마 이 카드를 보신 분들 생각보다 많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미국의 아멕스로 불리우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이죠. 이 아멕스의 씨이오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비트코인에 뭐 안 좋은 <laughs> 기억이라도 있었던 것일까요? 아멕스 암호화폐 카드는 기대도 하지 말아라 라는 언급을 하였는데 정확히 무엇이라 말을 하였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씨이오 아멕스 암호화폐 카드 출시 기대하지 말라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 신용카드 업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씨이오인 스티븐 스퀴리의 경우는 야후 파이낸스에서 올마켓 서밋에 참석, 아멕스 암호화폐 카드 출시를 기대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암호화폐는 금과 같은 자산 클래스라 이야기를 하며 신용카드 결제 측면 암호화폐가 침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지 않는다. 이들은 엄청난 변동성을 지니고 있고 관련 분쟁 권한을 가질 수 없다. 서비스의 한 부분일 뿐 보상이나 크레딧을 받을 수 없다라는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아멕스의 씨이오가 이야기를 한 것을 보았을 때 기존의 카드 결제 기업이라고 불리우던 비자와 마스터카드와는 상당히 상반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비자의 씨이오 알켈리의 경우는 암호화폐를 단순 결제 수단이 아닌 현금의 이동 수단이 되도록 할 것이라는 포부를 밝혀 상당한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오 년 후에 완전한 주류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예, 오늘 마스터카드에서도 마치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이야기를 듣고 오히려 우리에겐 좋다라는 것을 알리려던 것일까요? 우리는 수천 개의 은행, 수백만 개의 가맹점 중에 누구라도 암호화폐를 통해 카드를 발급해 줄 것을 발표가 났는데 어떠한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카드의 방대한 네트워크상의 어떤 은행이나 가맹점도 곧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카드는 자사의 결제 네트워크 중에 있는 수천 개의 은행과 수백만 개의 가맹점 중에 누구라도 곧 암호화폐를 자사 상품에 통합할 수 있다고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비트코인 지갑 암호화폐로 보상을 받고 디지털 자산을 사용할 수 있는 로열티 프로그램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오늘 백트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자세히 나오지 않아서 다른 기사로 넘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카드 백트와 파트너십, 결제 네트워크에 암호화폐 서비스를 도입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마스터카드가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산하 비트코인 선물 거래소이죠. 백트와 파트너십을 체결, 자체 결제 네트워크에 이제 암호화폐 서비스를 도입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마스터카드의 디지털 파트너십 부문 부사장인 셰리 헤이 몬드의 경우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를 통해 마스터카드 파트너사는 백트 플랫폼과 통합돼 고객이 암호화폐를 매매, 보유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이라 전했다고 합니다. 현재 마스터카드는 전 세계 이만 개 이상 금융기관과 제휴 중이며 이십팔억 명 이상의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파트너십의 영향으로 마스터카드도 큰 이점이 분명 생겼지만 단기적으로는 백트에게 엄청난 이익을 안겨준 것 같습니다. 왜일까요? 백트의 주가가 주식에서는 보기 힘든 만큼의 급등이 이루어진 것인데 얼마나 올랐길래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트 주가 전거래일 대비 무려 팔십칠 퍼센트 급등했다. 마스터카드와 파트너십 영향으로 보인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산하 비트코인 선물거래소 백트의 주가가 현재 전거래일 대비 팔십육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한 십칠 점 공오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날 백트는 마스터카드와 파트너십을 체결, 마스터카드의 네트워크에 암호화폐 서비스를 도입하는 데 협력한다고 밝힌 바 있었죠. 이처럼 아멕스의 씨이오 그리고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행보가 극명하게 갈라지고 있습니다. 과연 시간이 흐른 뒤 후회하게 되는 쪽은 누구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장상황에 맞게 긍정적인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 비트코인에 있어서 가장 큰 이벤트였다고 한다면 단연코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의 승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프로셰어즈 이티에프를 시작으로 바네크, 발키리 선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 첫날 거래량이 무려 십억 달러에 육박하였는데요. 이는 모든 이티에프 첫날 거래량을 통틀어 이 위에서 삼 위를 기록하는 거래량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이티에프의 승인으로 인해서 미국에서 이 시장을 제도권으로 받아들인다고 느낀 것일까요? 지난주 암호화폐 펀드에 엄청난 양의 자금이 유입이 되었는데 그중 무려 구십구 퍼센트의 자금은 모조리 비트코인으로 이제 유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암호화폐 펀드 십오억 달러 순유입, 비트코인이 구십구 퍼센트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코인쉐어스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주 미국 첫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출시에 힘입어 전세계 주요 암호화폐 펀드에 십사 점 칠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순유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난주 비트코인 펀드는 총 유입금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하는데 비트코인 이외에 솔라나, 카르다노, 바이낸스 코인 펀드도 각각 팔백십만 달러, 오백삼십만 달러, 백팔십만 달러가 순유입된 반면 이더리움 펀드는 백사십만 달러가 순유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코인쉐어스는 이에 대해서 이더리움 펀드가 삼 주 연속 유출이 되었다. 이더리움 가격이 사상 최고 수준에 가까워지면서 차연, 차익 실현에 나선 것이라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이제 목소리도 높아졌기 때문에 수요도 늘었을 것이라 생각을 했는데 정, 정반대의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선물 이티에프라고 하더라도 그 파급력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정말 현물 이티에프 단 한 단계만 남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이 통과가 된다면 드디어 암호화폐 시장이 스타트 라인에 섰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연도 안에 극적으로 승인이 나게 될지 아니면 내년으로 밀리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과 더불어서 현재 글로벌 투자은행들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투자 러쉬와 더불어 적극적인 사업 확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의 중심이라고 불리는 월가에서 최초로 모건 스탠리 은행이 비트코인 펀드를 운용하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부정적으로만 보던 투자은행인 제이피 모건 또한 초고액 자산가를 위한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하기에 이르렀는데요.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큰 은행인 시티은행의 경우도 지난 유월 당시 암호화폐 전담 디지털 자산 그룹을 출범하면서 이 시장에 대해 공격적인 전략을 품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에 오늘 시티그룹의 씨이오인 제인 프레이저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디지털 자산은 금융시장의 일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을 했다고 하는데 정확히 어떠한 이야기를 하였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티그룹의 씨이오 디지털 자산 금융시장의 일부가 될 것으로 전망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시티그룹의 씨이오 제인 프레이저의 경우는 야후 파이낸스와의 인터뷰에서 디지털 자산이 미래의 금융 서비스 및 금융시장의 일부가 될 것이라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암호화폐가 유비쿼터스, 즉 어디서나 접속이 가능한 환경이 만들어질 것이며 가까운 시일 내에 실시간 결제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디지털 화폐, 화폐가 이제 미래의 일부가 될 것이라는 분석을 한 것인데요.
여러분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암호화폐 시장이 과연 금융시장의 일부가 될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가 아닌 백 퍼센트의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소식 하나를 전해드렸었습니다. 뉴욕 디지털 인베스트 그룹과 큐투가 파트너십을 맺어 플랫폼을 제공한 것인데 시중은행에서 암호화폐 거래가 가능해지게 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서비스는 현재 개발을 진행 중이라거나 준비 중이 아닌 실제로 서비스를 하고 있으며 미국의 두 개의 은행에서 현재 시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농협이나 뭐 신한은행, 국민은행 등등의 이제 은행 어플에서 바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보관할 수 있는 서비스가 나온다면 어떨지 한번 상상해 보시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렇게 정말 이루어진다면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이 시장이 그저 투기판이라는 인식이 상당한 수준으로 변하게 될 텐데요. 이뿐만이 아닌 암호화폐 시장은 자체적으로도 기존 은행의 서비스를 모두 대체할 수 있을 정도의 시스템 구축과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아프리카와 남미 등의 국가에서 암호화폐를 통한 피투피 거래량이 급증했다는 것이 이에 대한 반증이죠. 이는 그리 머지않은 시간 안에 이루어질 것이며 우리의 생활에 밀접하게 관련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수한 변화와 시그널들 속에서도 여러분들 주위를 둘러보셨을 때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에 대하여 크게 관심이 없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현재 투자하는 우리에게는 가장 강력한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항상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듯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은 절대로 끝난 시장이 아닙니다. 가격을 보았을 때 연초 일만 달러 남짓한 가격에서 현재 가격이 육만 달러 부근이라고 해서 가격이 비싸 보인다고 해서 절대로 끝난 시장이 아니라는 뜻이죠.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현재 이 시장은 아직 시작도 안 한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최근 이러한 메시지를 좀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이제 정말 암호화폐 시장을 통하여 인생을 바꿀 만한 타이밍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년 뒤, 삼 년 뒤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수익이 날 수야 있겠지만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암호화폐 시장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다렸던 시간보다 훨씬 많은 시간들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인데요. 지금은 암호화폐 시장의 완연한 과도기적인 시점입니다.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과도기적인 시점에 있는 자산의 펀더멘탈을 믿으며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한 투자자들의 경우는 그 랠리에 올라타 상당한 수준의 상승을 선물로 받았었습니다. 그 이후 아시겠지만 완연하게 제도적으로 안착이 된다면 변동성이 줄어들며 리스크 또한 줄어들겠죠. 하지만 그만큼 리턴 또한 줄어들게 됩니다. 이는 어쩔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지금의 시기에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이 시장에 투자를 했든 엄청난 기회에 올라탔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그렇기에 이럴수록 자신의 투자 철학에 대해서 철저히 점검하시고 대비하시며 자산의 성장이 찾아왔을 때 그 자산을 안전하게 다룰 수 있을 만한 자본에 대한 이해 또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항상 공부하시고 절대로 조금의 손실에 슬퍼하지도 조금의 수익에 교만하지도 않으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교만하는 순간 자본은 놀랍게도 여러분들에게서 멀어지는 현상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는 제 주위에서도 많이 보았으며 여러분들 주위에서도 심심치 않게 보셨으리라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얼마 전 비트코인을 포함한 메이저 코인들이 힘을 못 쓰고 있을 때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며 새로운 신고점을 달성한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시바이누 토큰인데요. 이 시바이누 토큰, 도지코인 등을 우리는 밈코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업체 센티멘트에서 소식이 나왔는데 이러한 밈코인이 커뮤니티에 관심이 사라져야 상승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일단 내용이 흥미로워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무슨 내용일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티멘트, 시바이누, 이제 도지, 일론 등 밈코인은 커뮤니티에 관심이 사라져야 상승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업체 센티멘트가 최근 제공한 분석에 따르면 시바이누, 도지코인 그리고 도지 일론 마스와 같은 밈코인은 이른바 소셜 점유율 지표와 역상관 관계를 이루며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참 다른 코인들에게서는 볼 수 없었던 것, 아, 없었던 이제 데이터인 것 같은데 보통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논의가 되거나 구글 트렌드 지수에서 특정 코인에 대한 검색량이 올라가면 가격 또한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었었죠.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면 역상관 관계라는 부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커뮤니티들이 코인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관심이 없어지기 시작하면 고래들이 다시 코인을 사들이고 있을 때에만 가격이 빠르게 내려갔다가 또 상승을 한다고 합니다. 즉 커뮤니티에 많이 언급되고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솟았던 가격에 하락이 오고 가격이 하락하고 관심을 잃으면 다시 상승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이 외의 내용은 그리 중요하지 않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흥미로운데 철저하게 고래들에 의해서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것을 말하고, 말하고 싶은 것일까요? 데이터상을 보았을 때는 그러한 것을 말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내용이 참 여태까지 볼 수 없었던 데이터이고 기사 내용이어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죠. 가져와 봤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액면 분할로 인해 하루 만에 무려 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었던 미국의 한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전기 자동차 하면 바로 떠오르는 테슬라인데요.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제 거의 뭐 악동으로 낙인이 찍힌 기업이죠. 그 기저에는 테슬라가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지원했다가 지난 오월 비트코인의 결제를 중단하면서 안 그래도 중국발 퍼드로 인한 하락으로 힘든 시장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었었습니다.
예, 오늘 추가적인 소식이 나왔는데 암호화폐의 결제 지원 가능성이 다시 한번 떠오르고 있습니다. 어떠한 내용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에스이씨 제출 분기 보고서에서 암호화폐 결제 지원 재개 가능성을 시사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전기차 제조업체 테슬라가 지난 구월, 이제 구월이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제출한 분기별 보고서를 통해 암호화폐 결제 재개를 지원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해당 보고서에서 테슬라는 디지털 자산 투자 혹은 현금에 대한 유동성 대안으로 장기적인 잠재력을 갖고 있는다, 있고 있다고 믿는다. 향후 암호화폐 거래를 재개할 수 있다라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사실 지난 오월 비트코인의 결제 중단 이후 재허용에 대한 이슈가 심심치 않게 나왔었습니다. 중단하고 한 달여가 지난 유월 당시 비트코인을 다시 한번 더 허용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였는데 여기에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드는 에너지 비중 중에 오십 퍼센트가 재생에너지, 즉 천연에너지로 진행이 된다면 허용하겠다라는 것이었죠. 일론 머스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조건을 건 것일까요? 그런데 실제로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얼마 뒤 친환경 에너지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 오십육 퍼센트에 도달했다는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이에 많은 유명 투자자들과 애널리스트, 암호화폐를 친화적으로 보는 기업가들은 일제히 일론 머스크에게 봐라, 넘었다, 다시 허용해라 라고 말했지만 이에 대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는 빤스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이렇게 조금 잠잠해지나 싶더니 오늘 새롭게 나온 것이죠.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에 대해서 영국의 한 매체의 경우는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다시 결제 허용할 확률이 백 퍼센트라고 확신을 한 적이 있었었는데 과연 다시 허용을 하게 될지, 허용하게 돼도 다시 또 중단시켜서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까봐 걱정되는 것은 비단 저만의 생각은 아니라 생각이 드네요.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가격 회복의 영향일까요? 전날 대비 사 포인트 오른 칠십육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오늘은 영상 중간에 이제 투자 마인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조금 강하게 말씀드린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개인적으로 이번에 다가오는 상승장이 단기간 이루어질 역사적인 상승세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간이 지난 후에 몇 년 후에도 상승장도 있을 것이고 하락장도 있을 것이지만 과거를 돌이켜보았을 때 어떠한 자산군이든지 과도기 때 투자를 하고 올바른 투자 철학과 펀더멘탈이 있는 상태에서 그 자산군에 확신을 한 투자자들에게는 엄청난 상승률이 왔지만 그 이후에 제도권 안착 후에는 쉽게 오지 않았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상승장 투자 금액이 크지 않은 분들에게는 앞으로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의미 있는 시드 머니로 만들어 줄 것이며, 현재 의미 있는 규모의 금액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상당히 큰 수익을 안겨줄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 그러한 수익이 왔을 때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금액 자체도 중요하지만 자산에 대한 이해도, 특히 자본주의에 대한 이해도와 암호화폐 시장뿐만이 아닌 거시경제의 흐름들과 자본들을 운영하면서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고 운용하는 굴리는 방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항상 공부를 멈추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영상에서 자주 언급드리는 김승호 회장님 또한 오전 일과를 거의 경제 정보를 얻는 데 힘을 쓴다고 하십니다. 또한 이 경제 공부를 만약에 삼 개월만 하지 않아도 자신은 도태될 것이라 말씀을 하셨었는데요. 그만한 엄청난 자산을 가졌는데도 말이죠. 경제에 대한 트렌드와 정보에 대한 공부는 절대로 멈추면 안 됩니다. 항상 이 점 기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내일 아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